자, 마지막 문장 좀 길죠? 这条裙子太短了，只有个子矮的人才能穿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裙子가 주어 역할을 하고 短 짧다 라는 상급 단어. 그래서 핵심은 치마가 짧죠. 우리가 보통 옷을 세는 양사는 한 벌, 두 벌 할 때 件 써요. 음, 그런데 条라는 양사는 월, 원래는 어떨 때 쓰냐면요. 가늘고 긴 것을 나타낼 때, 예를 들어서 길, 길도 쫙 길게 뻗어 있잖아요. 그럼 길 하나 하면 一条路 이럴 때 쓰는 양사예요. 여러분 다리가 가늘고 긴가요? 그렇다 치고, 그래서 다리에 걸쳐지는 옷, 바지, 치마 종류는 옷 중에서 반드시 条로 센다. 음, 그래서 치마 한 벌, 一条裙子라고 하셔야 되고, 이 치마라고 할 때도 这条裙子라고 하셔야 돼요. 太 너무는 습관적으로 了를 거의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太短了 너무 짧아서 只有 A 才 B 세트. 네, 오직 A만 B 하다. 네, 그래서 유일 조건을 나타내고요. 오직 누구만 个子矮的人이라고 했어요. 矮는 높이가 낮거나 키가 작다. 그래서 지금은 个子 키가 작은 사람만 유일하게 才能穿 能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 뒤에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.